제가 요즘 작고 귀여운 거에 빠져가지고 다쿠아즈도 미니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다쿠아즈는 설탕이 적게 들어가다 보니까 마카롱 때처럼 윤기 나거나 쫀쫀하고 매끄러운 그런 머랭의 질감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단단하지만 조금 푸석거리는 그런 느낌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이쯤에서 미리 녹여놓은 초콜릿을 입혀주실 거고요. 화이트 초콜릿이 아니어도 가지고 계신 어떤 초콜릿을 사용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초콜릿 입히기까지 마무리가 되면 그 위에 이제 데코를 올려주실 건데요. 저는 오레오랑 화이트 초콜릿을 올릴 건데 평소에 사용하고 싶으셨던 재료나 가지고 계신 재료가 있으시다면 어떤 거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